아멘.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은혜로운 주일예배 요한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유월이 호국 보훈의 달이지요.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지금 너무나도 양극단이에요. 국민이 통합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이 이십이일이지요. 조금 있으면 이십오일입니다. 어제 다큐멘터리가 하더라고요. 어, 육이오 전쟁 때 학도병으로 참전했던 이들의 어, 아직 살아계신 분들, 아흔이 넘으셨더라고요. 살아계신 분들의 증언이 나오는데 정말 처참해요. 어, 훈련 받아본 적도 없고, 다만 없으니까, 군인이 없으니까 참전했던 그들입니다. 한 번도 총 쏴본 적도 없고 훈련, 제식 훈련 받은 적도 없는데 군복 입고 있고 총 들려 있고 옆에 있던 같은 학우와 이야기하는 중에 다다다당 소리가 들리고 정신 차려보니 옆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아무도 없었다고 그런 증언을 하더라고요. 다시는 그런 전쟁이 나지 않아야겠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평화적으로 통일되고 또 평화적으로 하나가 되, 남북이 하나가 되어서 저 북한 땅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자유로이 예배하는 것처럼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난 한 주 평안하셨나요? 비가 많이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성령의 단비라 하니 좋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그 성령의 단비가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는 우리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강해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죽음을 보지 않으리라 말씀을 하셨었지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말하자 거기 있는 이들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녀들이다 하고 당당하게 고개를 뻣뻣이 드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과 예수님과 비교한 것이죠. 예수님이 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존재했다. 에고 에이미라고 했죠. 나는 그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 앞에 나타나셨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여호와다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 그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님 나는 존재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 그 예수님 온전히 믿고 말씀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십니다. 오늘 삼십 절부터 읽었지만 구 장 전체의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구 장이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뉩니다. 크게 뭐 세분하면 또 여러 단락으로 나뉘지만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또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또 삼십오 절부터 끝까지, 이렇게 세 단락으로 제가 나누어서 단락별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옆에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평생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고쳐주신 장면 속에서 이 절, 구 장 이 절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장 이 절, 여러분들 성경 있으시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게 부모니까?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근데 여러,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다 이런 비슷한 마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생각이지요? 나는 왜 이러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또 내가 지금 잘못되는 것이 우리 부모님, 우리 조부모님의 잘못하셨나? 근데 사실 이 생각보다는 더 우리 지배적으로 드는 생각은 뭐냐? 우리 아이들이 다쳤을 때, 아플 때에, 혹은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게 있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못한 것이 있나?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본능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에는 특히 의사가 없고 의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아프고 힘들고 날 때부터, 혹은 나고 나서 열병으로 여러 가지 병으로 장애를 얻거나 힘들고 몸이 불편할 때에 너가 죄를 졌구나, 혹은 너의 부모가 죄를 졌구나, 이런 일들이 통용되고 그런 생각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교회는 하유리가 두 명 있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겼어요, 둘 다. 둘 다 지금 이 자리에는 없네요. 근데 우리 아이, 우리 큰, 우리 그 큰 하유리가, 큰 하유리가 저에게 원망을 합니다. 내가 이만치 자란 것은 다 아빠 때문이라고. 아빠가 키가 작아서 자기는 이만치 자란 거라고. 이제 작은 하유리가 만약에 크게 되면 그게 맞는데, 그런 이제 우리가 일이 뭔가 잘못됐을 때, 아이들이 뭔가 잘못되었을 때 부모의 탓, 조부모의 탓, 뭐 이렇게 종종 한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도 그런 본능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그런 제자들의 질문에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죄나 그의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고자 함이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모두가 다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 자녀들이 아프더라도, 자녀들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자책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 실수해서 그런 걸 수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들 탓이 아니고 아이의 탓도 아니고 죄를 지어서도 아니고 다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지금 이 사람에게도 진리지요. 우리에게도 진리가 되어야 합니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 나타내실까요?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는 맹인에게 땅에 침을 뱉으시고 진흙을 이겨서 그 눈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실로암 하면 이 장면을 떠올리시면 돼요. 따라하겠습니다. 실로암. 그럼 예수님이 진흙을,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가지고, 왜냐하면 그때는 다 밭, 땅이 흙밭이잖아요. 아스팔트나 세멘이 없어요. 돌이 있긴 하지만 보통 다 흙밭입니다. 그 흙들 속에서 예수님이 침을 뱉으셔가지고 그 눈을 이렇게 발라준 거예요. 덧발라신 거예요. 눈 안 보이는 사람에게. 그리고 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실로암 하면 각개전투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도 모르시는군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저기 논산에 있는 그 교회에 군인들이 모이잖아요. 이 실로암 부르면 난리가 난답니다. 군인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네, 그렇대요. 그러면 웃을 줄 알았는데 안 웃으시네요. 아무튼 실로암 못에 가서 연못 이름입니다. 씻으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순종하였어요. 순종해서 눈이 밝아집니다. 이 눈 어두운 사람, 맹인의 시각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태어났는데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엄마가 나오지만 엄마, 이제 아빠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구걸해서 먹고 사니까. 가정의 남자가 가게를 책임을 지는데 지금 엄마가 있다 하니 엄마도 책임져야 하고 본인도 먹고 살아야 하니 눈이 보이지 않고 일을 할 수 없으니 길에서 구걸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좀 많이 생기면 밥 먹고 맛있는 밥 먹고, 그날 아무것도 안 생기면 굶어야 하는 아주 비참한 인생인 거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웅성웅성합니다. 그리고는 자기를 지칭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예, 평소에 궁금한 걸 묻는 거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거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리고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깨끗한가요? 깨끗한가요? 마트에서 파는 점토인가요? 마트에서 파는 어떤 그런 끈적끈적한 건가요? 아니면 테이프인가요? 소독된 것도 아닙니다. 아주 더러운 흙이에요. 예수님의 침입니다. 그것들이 이렇게 진흙이 돼서 눈 위에 발라줘요. 그런데도 한마디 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가 실로암 못에 씻으라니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대로. 그리고 눈이 밝아졌지요. 이 사람에게는, 이 맹인에게는요, 단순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넘어서 눈에 침이 발라져도, 눈에 흙이 밝아져도, 자기 얼굴이 더럽혀져도 하나님과 같은 그분이 앞에서 명하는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하여 눈을 씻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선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단락에서는 이 눈을 뜬 맹인과 바리새인이 대화를 합니다. 또 맹인의 어머니도 등장을 합니다. 분명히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눈을 뜨고 다닙니다. 어느 누가 봐도, 왜냐하면 지금 제자들도 알고 있듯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 사람은 맹인이고 이 사람은 가난해. 그 지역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하루 눈을 뜨고 걸어 다닌다라는 것이지요. 어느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지금 이 두 번째 단락에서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눈이 떠졌어요. 막 자유로이 다닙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지역에. 그런데 지금 이들은 뭐가 중요하냐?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또 중요한 건 뭐예요? 대화 속에 뭐라고 하냐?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마음으로 꽉 닫혀 있는 것입니다. 꽉 닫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셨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빛이, 그 광명이 누구나 봐도 밝은 그 빛이 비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들은 눈이 어두워 그 빛을 보지 못하며 안식일인데 왜 이러고 있지? 우리는 모세의 제자인데 왜 그 사람을 모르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슬프지요. 당사자가 지금 침을 튀기며 이야기해도 그 엄마가 얘는 분명 눈이 어두웠던 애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못 봤던 애입니다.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이들이 보지 못할까요? 우리 삼십사 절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네, 지금 그들은 꽉 닫혀 있다 그랬습니다. 뭐냐? 지금 이들은 문제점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지금 옆에서 내가 지금 눈을 누가 뜨게 해주셨습니다. 보세요. 나 눈 떠 있습니다. 그런데도 못 보는 거죠. 뭐라 그래요? 너가 죄 가운데 있으면서, 말씀드렸죠. 맹인이 된 것이 죄 때문이라고 믿는 거예요. 태어나면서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이 죄 때문이구나 믿고 있으니 뭐 본인들은 다른가요? 똑같은데, 똑같은데 우리는 모세의 제자이고 우리들은 안식일을 어긴 적이 한 번도 없고 십일조도 그리고 봉사도 금식도 많이 했던 우리들이니 지금 너는 죄 가운데 났으면서 우리에게 뭘 말을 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우리의 들보, 우리의 티를 우리가 말해줘도 말해줘도 너 이런 잘못 있잖아, 너 이랬잖아, 저랬잖아. 그럼 뭐라고 하는 거예요? 속으로 너도 똑같으면서, 너는 더 못됐으면서, 너는 예전에 이랬으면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요? 우리를 가르치느냐 그러는 거예요. 우리를 가르치느냐. 네가 뭔데 우리에게 말하냐. 우리는 모세의 제자인데 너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데 왜 우리를 가르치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꽉 닫힌 사람의 특징이 바로 이와 같아요. 누가 이렇게 말해줘도 뭐 똑같으면서 똑같으면서 어쩜 이렇게 당당할까? 이렇게 말해주면 뭐예요? 뭐 아빠도 뭐, 뭐 아빠도 백칠십이면서 뭐, 뭐 난 아빠 때문에 키가 못 컸어 뭐 그러는 거. 우리를 가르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를 가르치느냐. 왜 우리를 가르치느냐 이거죠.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 계속 강조하지요. 나이와 상관없이 남녀노소 배우고 만 배우고를 떠나서요. 우리는 평생 배워야 합니다. 평생 배워야 해요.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지적 능력으로 하나님이 늘 은혜를 주셔요. 그리고 그것과 우리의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해되면 감동되고요. 감동되면 이해가 돼요. 평생 우리는 배우고 평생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심지어 누가 가르쳐도요? 어린 아이가 가르쳐도. 어린 아이에게서도 내가 배우리라 라는 그런 아주 낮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지금 이들은 배우려는 자세가 전혀 없고요. 너나 잘해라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빛이, 예수님의 치유의 광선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이지요.
그 결과는 그 빛을 못 보는 겁니다. 찬란한 빛, 어느 누가 봐도 하나님이 뜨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못 보는 것이지요. 이것이요, 막 말을 해도 못 보는 거. 여러분, 노아의 방주 시대에 방주를 백이십 년 만들었습니다. 노아가 조용히 만들었을까요? 어느 누가 봐도 이상한 것, 네모 상자를 만들고요, 거기에 역청, 물이 전혀 침투하지 못하도록 구리스 같은 역청을 막 잔뜩 바르고 있어요. 어느 누가 봐도 독특한 그것을 하며 노아가 한마디도 안 했을까요? 조금 있으면 비로 홍수로 심판하신답니다. 여러분, 아무리 피를 튀고 침을 튀며 이야기를 해도 아무도 아무도 노아의 가족 여덟 명 외에는 아무도 그 말을 듣지 않은 거예요. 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지요. 거기서 마지막 주님의 자비가 롯의 집에서 그의 가족들, 그의 사위 될 사람들까지 다 구원하고 싶으셨습니다. 근데 그 사위들은 귀뜸으로도 듣지 않았어요. 멸망한다니 말도 안 된다. 그리고 같이 도망쳐 나오는데 그 롯의 아내는요, 뒤를 돌아보고, 너 왜 앉아? 뒤를 돌아보고 또 심판을 당했지요. 그것이 그것이 지금 이들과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 끝은 무엇인가요? 심판이고 멸망이에요. 멸망이에요. 예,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음이 닫혀있고 나는 안식일을 지켰고 너는 지키지 않고 나는 모세의 제자고 너는 그렇지 않고 너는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지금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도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단지 이 바리새인들 뿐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은 좀 어떤가요? 여러분들에게 제안합니다. 늘 배우는 마음 가지십시오. 늘 마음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눈을 뜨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절대로요, 마음 안에 너나 잘해라 혹은 날 가르치려 들지 마십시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요. 어린 아이에게도 배우려는 아주 낮은 마음, 열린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만난 맹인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제자들과 바리새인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지요. 우리 사십일 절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어렵지 않죠? 너희가 맹인이라고 하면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너희가 본다고 하면 죄가 있어요, 있어요. 그런데 조금 어감이 그렇죠. 지금 눈을 뜨게 해주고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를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구 장 마지막에서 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구 장 전체를 보면 이 죄라는 것이 화두가 돼 있습니다. 제자들이 처음에 그랬죠. 이 사람이 맹인된 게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그러죠. 너는 나면서부터 죄인인데 우리를 가르치려드냐? 예수님이 마지막 쐐기를 박는 거예요. 너희들이 본다고 하면 죄가 있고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죄가 없는 거다. 여러분, 죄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뭐 그냥 우리가 선생님한테 갈 때 커피 하나 사들고 가고 죄라는 게 그런 걸까요? 누군가를 만날 때에 뭐 선물 좀 준비하는 죄라는 게 그걸까요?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데 빈손으로 가기 그러니 죄 좀 들고 가면 하나님이 좀 귀엽게 봐주실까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가 없으셔요. 죄가 없으신 그분 앞에 죄인인 우리가 서면 멸망이고 지옥입니다. 죽습니다. 끝이에요. 소멸됩니다. 그 죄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강조하시며 너희가 맹인이 되어야 죄가 없다. 본다고 하면 죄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뭘까요? 여태 말씀드린 대로요. 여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늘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마지막에 음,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아야 할까요? 어느 것에 우리의 눈이 뜨여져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을요. 하나님의 섭리라 그랬죠. 섭리라 하면 하나님의 세밀한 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이끄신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옆에 있는 의자로 한 걸음 옮기더라도 우리가 한 걸음을 가야 해요. 우리가 앞으로 나오더라도 한 걸음, 두 걸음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걸음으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세밀한가요? 우리의 눈이 떠져서 그 주님의 손길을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보지 못하죠. 속상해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아 이게 뭔가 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주여 나는 맹인입니다. 내 눈을 떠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세밀한 다스리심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우리가 요즘 하이델베르크 하고 있지요? 하이델베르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시작은 뭐냐? 당신의 죄와 비참함이에요. 그 당신의 죄와 비참함 무엇으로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율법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뭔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 비추었을 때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 자리에서 그렇게 나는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사랑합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요. 이웃을 내 목숨과도 같이 섬겨주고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내 이웃을 용납해주고 사랑하는 거죠. 그 말씀 앞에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백 퍼센트 다 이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라는 거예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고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고 주여 나의 이 마음, 이 마음, 이 모습 보게 하옵소서. 나는 지금 맹인이라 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뭐예요? 안식일 정도예요. 우리가 보는 것은 뭐예요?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교육을 받았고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했는지 정도입니다. 나는 주일 예배를 어긴 적이 없고 나는 어디서 이렇게 배워왔고 목사님 저는 여기서 이런 거 다 보았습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 그 어두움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죄가 없다 되는 거예요. 그 은혜 아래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 떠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지금 감고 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니까요. 그러하니 맹인이면 죄가 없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으로 온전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보며 주님을 고하고 주 앞에 죄 없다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이 맹인이 눈을 떴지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중요한 건 육신의 눈을 떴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앞에 있는 메시아를 보게 된 것입니다. 앞에 있는 주님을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무엇을 하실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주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하시는 일을 온전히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